안녕하세요 여러분, 라비입니다. 오늘의 위탁 리뷰는 SHFiguarts 가면라이더 위자드 플레임 스타일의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본 제품은 최강좀비님께서 위탁해주신 제품임을 알려드리며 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가면라이더 위자드 플레임 스타일의 박스아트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박스아트 같은 경우는 검은색의 바탕으로 하여금 안쪽에는 클리어 윈도우로 해서 내부에 제품이 보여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되게 뭔가 근데 여태까지 봐왔던 다른 박스 아트들보다 굉장히 화려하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겠죠. 앞뒤로 살펴본다거나 이렇게 또 위를 살펴보아도 확실하게 그 느낌이 나오긴 하죠. 클리어에다가 이렇게 또 안쪽에다가 이름까지. 뒷면 같은 경우에는 우리들이 여태까지 봐왔던 공식 이미지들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것 같겠고요. 그리고 뭐 이제 무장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손에 쥐는 방법, 이제 다양한 손 파츠가 있다라는 것 정도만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간단하게 blister 보도록 합시다. Blister 같은 경우에는 한 장과 두 장으로 나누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가장 위쪽에 있는 친구 같은 경우는 역시 본체 있고요. 위자 소드건, 건 모드, 소드 모드, 그리고 이제 벨트, 위자 드라이버 벨트가 있는데 옵션으로 따로 들어가 있는 이 핸드 호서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으로 돌아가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본체에 있는 것은 왼쪽으로 돌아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다는 말인 즉슨 따로 회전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시사하고 있는 것 같죠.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는 이제 액션용 벨트 파츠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뭔가 살짝 구부정하다라는 거에서부터 뭔가 좀 빡빡하게 끼워질 것 같죠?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는 각종 손 파츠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한 세트, 두 세트, 세 세트, 네 세트, 다섯, 그리고 주먹까지 해서 총 6세트가 있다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있었던 blister를 보게 되면은 이쪽이 이제 액션용으로 들어가 있는 로브 파츠인 것 같고요. 위쪽 같은 경우에는 아마도 특제 베이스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대신 현재 본 제품 같은 경우에는 내부에 따로 옵션 파츠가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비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이렇게 구성품 전부 살펴봤으니까 이제 제품 꺼내서 살펴보도록 하죠. 자, 그럼 SHFiguarts 가면라이더 위자드 플레임 스타일의 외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불의 플레임 스타일, 물의 워터 스타일, 바람의 허리케인 스타일, 땅의 랜드 스타일 총 4개의 원소 마법을 사용하는 하루토에게 있어선 위자드로 변신할 때 가장 기본적으로 선택되었던 것이 바로 이 플레임 스타일이었습니다. 플레임 스타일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불의 속성을 사용하며 전투하는 모습을 상당히 많이 보여주었고, 다른 스타일보다도 이너 슈트의 컬러였던 검은색과의 조합이 잘 맞아 이상적인 컬러를 보여주었죠. 자, 그럼 이렇게 간단하게 소개를 마쳐보도록 하겠고요. 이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죠.
먼저 본 제품을 자세하게 살펴보기 전에 SHFiguarts 가면라이더 위자드군에 대한 문제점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볼까 합니다. 일단 가장 큰 문제, 얼굴이 크다, 상체가 작다, 그리고 하체가 길다라는 점에 있습니다. 이게 원래 상체가 조금 더 길어야 되거든요. 근데 참 비율이 이상합니다. 정면에서 봤을 때가 가장 심한데 일단 상체 확실하게 짧죠? 그리고 하체 굉장히 깁니다. 근데 그에 반해서 얼굴이 많이 크다라는 부분이 있죠. 팔에 대해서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오로지 이 중앙에 있는 라인들에 대해서만 문제가 있을 뿐이죠. 그리고 그 밖에도 이 위자 드라이버가 굉장히 잘 떨어진다라는 그런 단점도 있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정말 진골 조제가 너무나도 잘 나왔던 제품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절로 들기도 합니다. 참 안타까운 제품입니다. 이게 비율만 잘 맞았어도 참 괜찮았을 법한 SHFiguarts 라인업인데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정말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자, 그럼 얼굴부터 살펴봅시다. 얼굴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얼굴만 따로 보게 되면은 그래도 조형 자체는 잘 나왔다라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전방 부분에는 루비와 같이 붉은색의 얼굴 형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당연히 보관을 나타내기 위한 라인선도 확실하게 그어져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마 부분에는 노란색 클리어로 하여금 색깔 분할 확실하게 나타낸 모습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클리어 파츠 안쪽을 보게 되면은 보석의 느낌을 낼 수 있도록 약간씩 굴곡진 모습들을 볼 수가 있는데 SHFiguarts 쪽에서는 그런 굴곡인 부분이 자세히 드러나지 않는다라는 게 약간은 아쉽습니다. 확실하게 그 굴곡은 있는데 이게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이 약간 아쉽더라고요. 그리고 귀 쪽에도 디테일이 확실하게 드러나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면서 얼굴 자체에 대한 디테일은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얼굴이 약간 클 뿐이다 정도겠죠. 자, 그리고 이어서 가슴 한번 살펴봅시다. 가슴 부분 같은 경우는 당연히 붉은색 jewel들이 따박따박 붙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나름 또 굴곡진 모습들을 볼 수 있어서 이렇게 살짝씩 비껴서 보게 되면은 빛이 반사되는 모습들도 함께 볼 수 있습니다. 당연히 중앙 라인 부분 같은 경우에는 메탈릭 레드로 하여금 번쩍번쩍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고요. 은색 라인 부분들까지도 확실하게 색 분할이 되어 있기 때문에 깔끔한 모습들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다만 아쉬운 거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굉장히 짧습니다. 상체가 짧기 때문에 뭔가 비율이 안 맞는다라는 게 굉장히 안타까운 부분이죠. 그리고 어깨 같은 경우에는 위자드래곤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좋은 포인트고요. 그리고 아래로 내려오게 되면 검은색 이너 슈트와 함께 주름들이 하나씩 하나씩 보이기 시작하고요. 이런 디테일 하나하나가 굉장히 좋은 부분들을 만들어내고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손 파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주먹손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가장 특징적인 부분이죠. 왼쪽 손 같은 경우에는 플레임 링을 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오른손을 보게 되면은 위자 드라이버를 꺼낼 수 있는 위자드 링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손 parts 같은 경우는 이렇게 무장손이 한 세트 부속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두 개의 손가락이 포인트로 올라오고 있는 손 parts 한 세트가 부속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수 posing용, 자, showtime이다 를 했을 때 사용했던 손가락 parts가 한 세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편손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따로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예 완전히 편손이에요. 그리고 개별적인 손 parts가 하나 더 들어가게 되는데 이쪽 같은 경우는 로브를 이렇게 잡고 뒤쪽으로 팍 하고 펼치는 그런 손 parts가 하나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론 위자소드 blade mode를 쥘 수 있는 왼손 parts 하나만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왜 왼손 parts만 들어가 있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네요. 자, 그리고 벨트 위자 드라이버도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위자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허리가 조금 많이 잘록해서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위자 드라이버가 조금 커 보인다라는 느낌도 없지 않아 있죠. 그래도 디테일만큼만은 잘 살려놓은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좌우에 있는 패널이 위아래로 내려가 있는 것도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중앙에 있는 핸드 오서의 디테일이라던가 내부 clear parts를 사용해서 살짝 내부가 보인다라는 요런 느낌까지도 잘 살려놓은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은 좋습니다. 그리고 핸드 오서는 이렇게 왼쪽으로 돌아가 있는 것이 따로 있고 이렇게 오른쪽으로 따로 돌아가 있는 parts가 동봉이 됩니다. 그래서 좌우로 움직이진 않아요. 예, 개별 가동은 되지 않는다는 점이 있죠. 그리고 왼쪽에 자리하고 있는 holder 같은 경우에도 일단은 뭐 water, 허리케인, land, 그리고 각종 위자드 링들이 이렇게 또 수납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도색의 상태 같은 경우는 뭐 깔끔하다면 깔끔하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작은 만큼 약간의 도색 미스는 있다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가면라이더 위자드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 할 수 있는 이 로브를 살펴봅시다. 로브 같은 경우에는 바깥쪽에는 검은색이고요. 안쪽은 이렇게 붉은색으로 도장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재질은 당연히 연질 parts라는 것을 아시면 좋을 것 같겠고요. 은색의 라인 부분 같은 경우도 도색 상태가 나름 깔끔하게 잘 이어져 있다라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로브 같은 경우에는 하나, 둘, 셋, 네 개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나름의 가동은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렇게 로브가 있다면은 뭔가 아쉽습니다. 뭔가 이렇게 조금 펄럭펄럭 하면서 뭔가 정말 시원시원한 발차기 액션을 보고 싶은데 솔직히 이 로브로는 충족시킬 수 없죠. 그래서 이 로브 말고 액션용 로브가 따로 들어가 있습니다. 상반신과 하체를 잡고 분리를 시켜주게 되면은 이렇게 볼관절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겠고요. 이때 그냥 쭉 하고 벗겨주시면 간단하게 분리가 되고요. 따로 부속되어 있는 이 액션용 로브로 교체를 시켜줍시다. 자, 이렇게 하면은 뒤쪽으로 펄럭하고 있다라는 느낌으로 연출시켜줄 수 있기 때문에 다시 그대로 연결시켜주게 되면은 펄럭이고 있는 이런 연출을 시켜줄 수 있습니다. 확실히 위자드 한다면 이 로브가 펄럭여야 된다라는 느낌이 없잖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역동적으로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굉장히 멋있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굉장히 길다란 허벅지와 종아리를 가지고 있는 위자드의 다리를 봅시다. 일단은 검은색 매트한 질감을 보여주고 있고, 나름 그래도 이너 슈트의 느낌을 주기 위해서 내부에 이렇게 주름도 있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정강이 부분이 나름 심플하면서도 굉장히 깔끔하게 내려오는 이런 디테일 부분까지도 잘 살려놨기 때문에 나름 다리 디테일 같은 경우는 보기가 괜찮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잊을 뻔했는데 이렇게 또 액션용 벨트가 따로 들어가 있더라고요. 드라이버 벨트가 따로 들어가 있긴 한데 이렇게 벨트를 끼웠을 때 고정 자체가 일단 벨트 자체도 고정이 그렇게 쉽게 되는 편은 아니지만 뭔가 쉽게 빠진다는 느낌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벨트를 본체에다가 연결을 시켜줘야 되는데 이 연결할 때가 굉장히 힘듭니다. 엄청 뻑뻑해요. 이게 연질 파츠라서 좀 그게 좀 다행인 거지, 연질 파츠가 아니었으면 얘는 진짜 안 들어갔을 거예요. 네, 굉장히 뻑뻑하게 들어가요. 완전 빡빡하죠. 그래서 이렇게 벨트 환장은 가능합니다만 액션 벨트 전용을 낀 상태에서 위자 드라이버를 장착하게 되면은 이게 더 안 들어가요. 예, 그냥 거의 뭐 끼워지지 않는다라는 느낌이 좀 더 강할 정도로 그냥 걸쳐 놓는다라는 느낌? 예, 그런 느낌이 굉장히 강하게 듭니다. 이거는 왜 이렇게 설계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굳이 액션용을 쓰지 마시고 그냥 일반판, 예, 그냥 일반적으로 들어가 있었던 요 친구를 그냥 쓰시길 바랍니다. 차라리 얘가 액션 포즈 취할 때도 훨씬 낫습니다. 액션 포즈 취해놓으면은 계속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해서는 요쪽 벨트 쓰시길 바래요. 자, 그럼 이번엔 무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위자드의 메인 무장이란다면 역시 요 친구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바로 이 위자 소드 건이라는 친구죠. 위자 소드건 같은 경우는 하루토가 굉장히 많이 사용했던 무장 중에 하나입니다. 사실상 메인 무기도 하면서 정말 다양하게 썼던 무장이기도 했었죠. 위자 소드건의 디테일 같은 경우에는 정말 잘 살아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은색의 컬러를 굉장히 많이 쓰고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붉은색 포인트라던가, 그리고 전방을 봤을 때 핸드 오서가 확실하게 나타내는 이 모습, 거기다가 핸드 오서는 당연히 전개가 된다라는 것이 아주 좋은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핸드 오서의 내부에는 또 마법진까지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까지 확실하게 나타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위자 소드건 같은 경우는 이렇게 건 모드 말고 이렇게 외날 모드의 블레이드 모드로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각 파츠는 완전히 따로따로 부속이 되어 있어요. 원래라면은 이 검신 부분이 접히면서 검 모드가 돼야 되는 건데, 그렇게 접는 가동 포인트가 전혀 없기 때문에 따로 부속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핸드 오서가 따로 가동을 합니다. 위자드가 필살기를 발현하는 모습을 나타낼 때는 이렇게 또 핸드 오서를 전개해서 나타낼 수 있으니까 다양하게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가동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일단 목 가동 같은 경우에는 이게 내부에 볼관절이 분명히 있거든요. 볼관절이 위아래로 움직이는 볼관절이 있고 이 목 부분 같은 경우도 아래쪽으로 움직이는 가동폭이 있는데 이 친구 이 목 파츠 자체의 가동폭이 굉장히 작아요. 무진장 작습니다. 좌우로도 움직이지만 정말 작아요. 가뜩이나 이 현재 목 카라 부분 때문에 자, 이렇게 목을 끼게 되면은 가동 자체가 크지 않아요. 일단 카라에 한번 걸리고 뒤쪽으로도 넘겼을 때 크게 넘어가지 않고 아래쪽으로, 아이 뭐 아래쪽은 진짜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뭔가 카리스마 있는 시선 처리를 하려고 해도 이 목을 정말 이 목 파츠를 아예 그냥 살짝 뽑아놓고서 써야 된다는 게 조금 많이 아쉽더라고요. 가뜩이나 목도 조금 짧기도 하고 상체도 짧은데 목까지 콱 하고 내려버리니까 진짜 머리 엄청 커 보입니다. 그죠? 목이 안 보이니까 머리 엄청 커 보이죠? 그래서 제가 제안 드리는 거지만 목 관절을 살짝 위쪽으로 조금 빼주신 다음에 약간 헐렁한 상태에서 액션 포즈를 취하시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래도 목이 조금 나아 보이지 않습니까? 자, 이어서 어깨. 어깨 가동 같은 경우는 어깨 장갑 자체가 따로 움직이는 가동 포인트가 있고요. 그리고 팔 같은 경우도 약 90도 정도 올라오는 각도를 볼 수 있습니다. 당연히 앞쪽으로 쭉 하고 뻗어지는 기믹 같은 경우에는 아주 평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두를 시작으로 회전 당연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팔꿈치 이중 관절로 크게 굽혀지는 것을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손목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손목도 당연히 볼관절을 쓰고 있기 때문에 휙휙 돌아가는 거 볼 수 있고요. 좌우라던가 위아래 가동도 충분히 가동합니다. 자, 그리고 상체와 허리 가동 살펴봐야겠죠. 상체 가동은 회전은 합니다만 뭔가 짧죠? 상체가 워낙 짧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허리 가동이 된다라는 느낌이 그렇게 많이 들지는 않습니다. 특히 이제 뒤쪽으로는 많이 움직이지 않고 앞쪽으로만 움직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조금 많이 아쉬운 부분이죠. 자, 그리고 고관절. 고관절 같은 경우도 당연히 현재 이 로브를 쓰고 있으면은 그렇게 크게 올라가지 않겠죠? 이건 좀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액션 포즈로 바꿔놓으니까 고관절이 확 하고 드러나는 게 아주 보기 좋네요. 자, 그러면은 일단 고관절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기믹이 있습니다. 쭉 하고 내려서 크게 위쪽으로 들어 올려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옆쪽으로도 나름 크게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뒤쪽 같은 경우에는 역시 망토 때문에 많이 가려진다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죠. 그리고 나름 이 친구 허벅지 가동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길 바래요. 자, 그리고 무릎 같은 경우야 당연히 이중관절을 쓰고 있기 때문에 나름 크게 굽혀지는 모습 볼 수가 있겠고요.
발목 같은 경우에는 위쪽으로 그리고 아래쪽으로 크게 움직이고 그리고 바깥쪽으로 그리고 안쪽으로 굉장히 크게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와, 그래도 발목은 나쁘지 않네 라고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도 축관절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그래도 가동이라던가 접지라던가 액션 포즈 나름 꽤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발목 앞꿈치도 당연히 이렇게 가동하는 것 볼 수 있겠죠. 오늘은 이렇게 최강좀비님께서 맡겨주신 SHFiguarts 가면라이더 위자드 플레임 스타일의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확실히 SH피규어츠로 발매했던 위자드 시리즈는 전반적으로 얼굴이 크고 상체가 짧으며 하체가 길다라는 이상한 프로포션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진골 조제로 나왔던 위자드 쪽을 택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액션용으로 따로 로브를 넣어준 것까지는 좋았습니다만 해당 로브를 낀 상태에서 위자 드라이버를 끼운다라기보단 걸쳐둔다라는 모습은 썩 그렇게 달갑지 않은 형태로 보여졌기 때문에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잘 빠집니다. 그럼 여기까지 라비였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제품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그럼 그때까지 여러분 안녕!